예, 안녕하십니까. 예, 타이거 마스크 스테노비아가 또 폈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꽃모닝 하시라고 자, 보여드리고, 아, 여러분들은 저녁에 올릴 거니까 제가 어제 택배를 싸다 싸다 아라타 라디에타가 너무 부족해서 아, 이거 품절입니다라고 이렇게 전화를 드리다가 아, 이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어제 그냥 갑자기 그냥 화물차 끌고 갔습니다. 그 서산 가서 자, 화물차 가득 싣고 왔어요. 가득 싣고 왔어요. 저 다음에 서산 안 가려고. 그래서 자, 자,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자, 자, 요거는 비매입니다. 꽃 피면은 자, 온시디움 이제 꽃대들이 올라왔습니다. 꽃 보여드리고, 자, 항아리에 풍란이 이렇게 하나, 여러분들 하세월이죠. 자, 이렇게 항상 뿌리 끝이 이렇게, 예, 성장하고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이게 성, 응?
붉은색으로.
예. 자, 얘는 자, 모이 고사리. 자, 보십시오. 이 안에 이 항아리가 있는 겁니다. 이 안에. 예, 이 항아리를 위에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해서 한 겁니다. 자, 하세월이죠. 자, 얘네들은 비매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대신에 요거 메롱했던 거, 자, 요거 파겠습니다. 자, 아, 요것도 가져온 거니까, 예, 만 오천 원씩에, 예, 할 거니까 수량 안 많습니다. 자, 무늬종은 좀 늦게 자랍니다. 늦게 자랍니다. 그 다음에 음, 어제 내가 이거를 아타라 아타라 하니까 이거를 들고양이랍니다. 와일드 캐츠랍니다. 닉네임이. 자, 향기는 좋습니다. 자, 얘 이만 원짜리. 얘도 부족해 가지고 어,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 달라고 그랬습니다. 자, 김기아남 무늬 중투입니다. 자, 요 정도는 만 오천 원. 자, 요 정도는 이만 원. 자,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름 모르는 거 있고, 요거는 요거는 요것도 제가 그냥 몇 개, 다섯 개 있는 거 다 가져와 버렸어. 요거는 비매하고, 자, 대신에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요번에. 자, 포켓이 꽃이 다 졌는데, 자, 해고에 붙은 포켓 이거 오만 원씩에 드릴 테니까 이거 수량이 그래도 어, 꽤 됩니다. 자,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음.
자,
전화를 하시고 그 돈을 넣으신 다음에 직접 찾아오셔야지 빠르고, 직접 찾아오시면은 이미 다 나가고 없어요.
자, 요 포모사. 자, 백색 한번 보시고, 얘는 하나기 때문에, 예, 이쪽에도 꽃이 물렸는데, 예, 자, 얘는, 자, 우리 같이 보시자고. 이걸로 만족해야 돼. 자, 대신에 백색 꽃 포켓노브. 자, 이거 보세요. 자, 어, 음, 포켓노브, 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아까 못 찍었어요.
자, 그 다음에 사실 이 카틀레아가 부족해 가지고 했는데 종류를 말씀드릴게요. 자, 기존에 있는 기꼬하고, 어, 복륜하고, 얘는 이제 몇 개 있는 거지. 그린엘 새끼들 삼만 오천 원에 팔았던 거, 이거 작은 거니까 만 육천 원 드리고, 옐로우송이 좀 부족한데 리틀 엔젤하고 옐로우송. 자, 해피송은 어, 이만 삼천 원. 얘는 아리송이라고, 여러분 아리송에 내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예우라고 그랬는데 full name은 말입니다. 마리송입니다. 자, 자꾸 여러분들. 자, 그리고 자, 저번 날에 파리시를 보여드렸는데 영상을 사실은 올리기 전에 다 팔려버렸어요. 파리시가. 그래서 그 정도의 파리시는 구하기도 어, 어, 쉽지 않습니다. 자, 얘, 얘네들도 자, 이제 꽃이 물었는데 파리시는 얘는 칠만 원입니다. 자, 두 개 오늘도 가져왔는데 없습니다. 파리시 꽃 핀 게. 예, 그리고 물건도 없고, 그래서 얘는 원종입니다. 원종. 자, 얘는 꽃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그나마 하나 여유가 있고 하나는 사전 예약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요, 요번에 라디에타를 그냥 얼마나 주문을 많이 하셨든지 라디에타가 부족해 가지고 이거 다 그냥 그 부작하려고 남겨놓은 거 강제로 진짜로 어, 차에 지금 잔뜩 있어요. 이제 샘플로만 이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품종 부족해 가지고 얘는 사쿠라 히메입니다. 향은 없는데 밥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심의 원예로 하시라고. 자, 사쿠라라는 얘기는 분홍이라는 뜻입니다. 자, 음, 향이 없다는 얘기는 꽃이 오래 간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꽃, 예. 두 개 있는 것 중에 하나 뺏어왔습니다. 이거 어, 하나는 육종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자, 자, 얘는 트리쇼 어, 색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거기서 꽃대가 있어서 이름을 본인들도 이게 그 name tag 관리가 안 해서 섞여 가지고 저희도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무명인 거는 현장에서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문하실 때 무명이라도 좋으니까 꽃대 있는 걸 달라 그러면 이런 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이 노도사를, 어, 노도사를 말씀하셔가지고, 어, 요거, 요 정도의 규격이면은 물건이 없습니다. 노도사도. 예, 밤의 여인이라고 앙그레컴처럼 하얗게, 예, 그 서산 영상이 있는데 하얗게 밤에 그 향기가 있는 그런 백색 꽃입니다. 아, 자, 요 정도면은, 어, 십만 원짜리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리 오시고, 자, 여기, 자, 얘는 라디에타. 자, 송이 보십시오. 꽃송이. 예, 이렇게, 자, 이렇게 큰 것들입니다. 예, 얘는 비매. 자, 대신에 그 집에 있는 거 제가 요거를 다 가져왔어요. 예, 요거, 요거.
꽃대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여기 지금.
예. 예. 꽃송이 보십시오. 꽃송이. 이 발부가, 이 발부를 이렇게 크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무늬 긴기아남 그 집에 있는 거 다 가져왔어요. 떨이 해가지고 아주 큰 거는 오만 원. 저번 날에 예, 이거보다 좀 작은 것들 그냥 공이 했더니 어떤 분이 항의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요번에는 차이가 나는 거. 자, 얘는 오만 원짜리 두 개, 사만 원짜리 밥이 좀 작습니다. 자, 얘는 아까 무늬 긴기아남 보여드렸던 거. 그리고 예, 여기 긴기아남들, 어, 뭐, 아, 카틀레아들 저기, 예, 잔뜩 가져왔습니다. 차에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죽엽석곡, 죽엽석곡이 꽃이 어떻게 피는지 아시죠?
이거 그,
노란 꽃 피는 거. 자, 노란 꽃이 폈습니다.
네, 뽑으시면 돼요.
아, 이 뽑으면 안 돼. 아, 이 풀인데. 아, 너는 생명의 살생은 유택하느니라. 알겠느냐? 아, 이거 지워졌어요.
얼만지가 이렇게 지워졌어요.
<laughs> 이거 육천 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육천 원씩에. 자, 이거를 일 년 키우면은 저희가 에, 만 오천 원 또는 이만 원 목표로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지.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끼 있으니까 이끼 값은 안 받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제거하셔야 돼요. 자, 위에. 자, 얘네들 또 병에서 나온 지가 거의 일 년 반, 거의 이 년 된 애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철피를 구하다 구하다 이거 철피 겨우 하나 구했습니다. 이거 오만 원짜리입니다.
택배 안 됩니다, 이건.
누군가, 예, 이거 여기 오셔서 사셔야 돼. 이거 누가 주문을 하셨는데 예약을, 예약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 너무 이게 좋은데 택배 해가지고 부러뜨리면은, 예, 철피가 요즘에 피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짠 요거를 실랑이를 해서 자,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젠킨씨입니다. 젠킨씨고 얘는 프리물라. 자, 젠킨씨도 이렇게 정도 돼 있는 물건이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물라 얘는 내년에 꽃이 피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짜 이쁜 꽃이 나옵니다. 이야, 저번 날에 제가 그 하나 선물 받은 거, 어, 자, 얘가 스타루비입니다. 스타루비. 자, 저번 달에 영상에서 자, 이 꽃을 제가 받아가지고 어, name tag 잊어먹었다고 그랬는데, 자, 스타루비. 자, 얘는 오만 원입니다. 얘는 꽃이 피었는데, 꽃이 피었는데 아직 뿌리가 요렇게 두 가닥만 움직이고 있고 아직 뿌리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안정이 안 됐기 때문에 얘는 비매로 하겠습니다. 자, 스타루비. 자, 자, 요거를 뿌리가 내렸다라고 하면 요 정도는 아, 십만 원 정도 합니다. 해고작하고 이거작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자, 얘는 빠삐오. 예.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나도 몰라요. 자, 요거는 그 다음에 자, 얘는 장판두란. 예. 장판두란. 화기가 예, 오래 가는 겁니다. 예. 제가 예, 이거를 가져왔어요.
가만히 있어야지 사진을 찍죠. 아이 참.
아, 그래요?
구경을 하셔야지. 됐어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 저 포켓노브 많이 가져왔습니다. 거기 있는 거 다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예.
해고 부작이라는 거 보여주셔야죠. 포켓러브가.
아, 포켓몬 아까 다 해고 보자기 해고. 자, 해고. 자, 자, 해고 보자기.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몇 분이 반다를 찾으셔가지고 어, 반다 큰 거는 살짝 부담스럽고 제가 그 집에 없어서 작은 거를 가져왔어요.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피어 있는 거, 운 좋으면 이, 이런, 이런 것들은 제가 여기 보여드리게 요건 어, 샘플로 놔두고 이렇게 피어 있는 것들 에, 반다 아, 드리겠습니다. 에, 반다 하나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 그리고 꽃이 피지 않은 거는, 꽃이 피지 않은 거는 어, 만약에 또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은 우선 급한 대로 얘는 오천 원 빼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가 해고를 뺏어왔습니다. 자, 자, I love you 해고. 자, 자, 여러분들도 해고에다 이렇게 붙여보시는 게 어떠냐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청태가 끼고 세월이 흔적이 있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그 이게 여러분들 그 수경재배 제가 영상을 어제 올려가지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작물이 작물이 탄력을 받아서 잘 자라냐 안 자라냐라고 하는 기준은, 자, 이 뿌리를 보십시오. 뿌리를. 예. 자, 여러분들이 예, 여기 그 저 흥란원이 얼마나 이 잘 어, 기르냐. 어제도 보니까 거기는 어, 그 잘 기를 수밖에 없는 조건이 돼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집 물건하고 이 집 물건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위 지상부를 볼 게 아니라 이 뿌리를 보세요. 뿌리. 예, 정말 뿌리가 예, 탄력을 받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 요거 깊고, 예, 요거는 예, 꽃 피면 우리 보자고 이것도 비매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여유 있게 가져왔고, 자, 긴기아남, 자, 요것도 요것도 꽃이 물렸는데, 예, 요거는 비매하겠습니다. 그 긴기아남은 요것도 비매. 자, 요것도 비매. 그 다음에 자, 자, 요것도 비매 무늬종 너무 큰 거. 그 다음에 요거 아, 희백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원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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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자, 그 파리시도 원종이고 알바도 원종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아, 알바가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건 꽃이 좀 작은데 알바가 그 백색이면 붙는 이름이 알바입니다. 알바. 알바라고 그러면 알바가 붙었다 그러면 아, 이건 백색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얘는 붉은색 꽃이 피죠. 희백기는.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잎성이고 뭐고 다 같은 겁니다. 꽃이 얘는 붉은색이고 얘는 백색이다. 그래서 얘가 여름에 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여름에 얘가 피면은 저희 한번 같이 구경을 어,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바빠 죽겠는데 어제 싸다 말고 서산을 안 가려고 한차 가득 싣고 왔어요. 주먹만 안 썼지 반 강지를 뺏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예, 요것도 제가 어, 재배하려고 가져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취미로 하려고, 얘는, 얘는 제가 예, 한 천여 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재배를 해가지고 제가 가져온 것보다 제가 재배를 일정 부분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예, 경쟁력 있게 예, 해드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된 것들은 여러분들 가서 다 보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여러분들 아이 저게 뭐야 저 사람 저거 안 하고, 자, 요 가위 용도를 아시겠어요? 아니 우리 형수가 사십 년 만에 했다고 그랬더니 우리 매제가 매제가 이걸 또 그래가지고 사실은 영상만 찍고 이걸 반품하면 그죠? 그럼 블랙 컨수머니까 짠! 예. 자, 태그를 띄었습니다. 오, 일십, 백천만. 아, 이거 진짜 우리 매제가 대전 갑부거든요. 그래서 우리 매제도 지금 그 연구, 어, 연구원으로 이렇게 있는데, 그 내일 모레 이제 그 이제 좀 정년을 앞두고 있어요. 저한테 잘 보여야지 돼. 그래서 이걸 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살짝 해봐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 매제가 아, 고맙습니다. 자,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자, 아이고 참 이거 홈쇼핑가 구십구만 구천 원짜리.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 그 차밍 루비가 이렇게 다 꽃이 필 때입니다. 여러분들 차밍 루비가 다 꽃이 필 때다. 자, 풍란도 꽃이 필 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풍란꽃 저 뒤에 보여드렸어요. 자, 저 뒤에 흑조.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